이천이십삼 년 유월 고이 학력평가 이십구 번에서 삼십이 번 독서지문 설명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문단입니다. 과학수사에서 디엔에이 분석은 범인을 추정하거나 피해자의 신분 등을 확인할 때 중요한 수단으로 사용된다. 디엔에이 분석이란 혈흔이나 모발 같은 샘플로부터 디엔에이를 채취하여 동일인 여부를 확인하는 방법으로 현재 STR 분석법이 가장 많이 사용되고 있다. 그래서 어, 디엔에이 분석법 중에서 STR 분석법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에스티알은 짧은 연쇄 반복이라는 뜻으로 STR 분석법은 디엔에이 특정 구간에서 짧은 염기서열의 연쇄적 반복을 나타낸 부분을 분석하는 방법이다. 자, 첫 번째 문, 문단은 어, STR 분석법을 정의를 설명하고 있는 문단이다 라고 이해하시고 넘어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두 번째 문단입니다. STR 분석법의 원리를 알기 위해서 상동염색체, 디엔에이, 염기서열에 대한 이해가 필요하다. 체세포의 핵에는 모양과 크기가 동일한 염색체 두 개씩 쌍으로 존재하는데 이들의 염색체를 삼동염색체라고 한다. 상동염색체는 아버지와 어머니에게서 한 개씩 물려받는다. 이때 상동염색체를 구성하는 가장 중요한 물질이 유전자를 포함하고 있는 디엔에이다. 디엔에이는 아데닌, 구아닌, 사이토신, 티아민, 타이민이라는 네 종류의 염기 삼십억 개로 구성되는데 이들의 염기는 에이지지, 씨티에이와 같은 형태로 이어져 있다. 이것이 디엔에이의 염기 서열이다. 자, 두 번째 문단에서는 어, 상동염색체, 디엔에이 염기 서열의 특징, 어, 정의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었습니다. 세 번째 문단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상동염색체 내 특정 위치의 디엔에이 염기서열을 분석해보면 짧은 염기서열이 연속적으로 반복해서 나타나는 특정 구간이 있다. 그리고 사람마다 반복되는 횟수가 다르다는 특징이 있다. STR 분석법은 바로 이 점에 착안하여 샘플 간의 비교를 통해서 동일인 여부를 확인한다. 자, 그래서 특정 부분에 반복적으로 나타나는 구간이 사람마다 다르기 때문에 그것을 통해서 동일인 여부를 확인한다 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문단입니다. STR 분석을 하기 위해 가장 먼저 분석하려는 염색체 내의 위치가 정해져야 한다. 특정되어야 하는데 그때 위치를 자위라고 한다.
갑이라는 사람의 어떤 자위가 그림과 같이 사 큐 삼십일 점 삼일 때 이 자위의 사는 염색체 번호를, Q는 염색체 하단부를, 삼십일 점 삼은 염색체 번호를 가리킨다. 이 자위에서 염기서열 씨티티가 반복되고 있는데 왼쪽 염색체엔 세 번, 오른쪽 염색체에서 다섯 번이 반복되고 있다. 자, 그림을 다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어, 사는 염색체 번호를 나타낸다 라고 하는데 여기 사를 나타내고 있고 Q는 염색체 하단부, 어, 염색체 하단부라는 걸 알 수가 있겠죠. 그 다음에 이, 이 자위의 염기서열 씨티티가 반복되고 있는데 왼쪽 염색체에서는 세 번, 그래서 왼쪽을 살펴보면 씨티티가 이렇게 세 번 반복되고 있다는 걸 알 수 있겠습니다. 오른쪽에서는 이렇게 다섯 번 반복되고 있습니다. 이 경우 분석된 결과를 왼쪽에서부터 표시하여 삼 다시 오 형태로 나타낼 수 있다. 즉, 값은 사 번 염색체 하단부 삼십일 점 삼 염색대 위치에서 씨티티가 삼 다시 오의 유전형을 가지고 있다는 것이다. 자, 이렇게 상동 염색체의 특정 위치에서 나타나는 에스티알을 분석하여 삼 다시 오와 같은 결과값을 표시하는 것이 디엔에이 프로필이라고 한다. 현재 우리나라에서 비롯한 여러 나라에서 스무 개의 자위를 표준으로 하여 과학수사에 동일하게 활용하고 있다. 비교 샘플의 디엔에이 프로필을 스무 개의 자위에서 모두 동일하다면 비교 샘플이 동일한 것으로 것일 확률이 백 퍼센트에 가깝다. 이런 이유로 STR 분석법은 과학수사에 큰 성과를 기-, 거두고 있으며 관련 기술이 발전할수록 자위 개수도 늘어나 정밀한 분석이 가능하다. 그래서 어, 마지막 문단까지 살펴보았습니다. 자, 지금까지 이천이십삼 년 유월 고이 학력평가 이십구 번에서 삼십이 번 독서 문항이었습니다.